지나갑니다.
예끼 이놈 이거 어른이랑 눈을 마주쳤으면 인사를 해야지 이 자식이 이거.
꼰스멜.
못 본 척하고 저 지나가는 거 봐. 아주 그냥 청학동 한번 가야겠어. 징크. 나 홀로 숨바꼭질에 대해서 혹시 아시나요? 제가 초등학생 때 나 홀로 숨바꼭질의 존재를 알고 너무 무서워서 글도 끝까지 안 읽었는데 이렇게 게임으로 찾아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한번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좀 너무 긴장돼요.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어떡하죠? 이 게임을 처음 접할 경우 난이도가 어렵다고 느낄 수 있으며 실패를 반복하여 플레이할 어쩌고. 어려운 게임이야? 나는 오늘 귀신을 불러내는 숨바꼭질을 해보려고 한다. 그래서 미리 숨바꼭질 준비를 조금 해두었다. 왜 그런 짓을! 나머지도 얼른 준비하자. 해야 할 일과 숨바꼭질의 규칙이 있네요? 집안의 모든 불을 끈다. 티비를 켠다. 방마다 놓여있는 다섯 개의 양초에 불을 붙인다. 인형과 함께 놓여있는 세 개의 양초에도 불을 붙인다. 세 시가 되기 전에 인형 옆에 있는 종을 삼 회 울린다.
친구 없다.
세 시 십오 분이 지나면 양초를 켜고 종을 삼 회 울려서 숨바꼭질을 끝낸다. 방마다 배치된 양초의 위치를 확인하고 세 시까지 모든 준비를 꼭 마치고 숨바꼭질을 시작할 것. 라이터가 꺼지지 않도록 가스 여유분 찾기. 잠깐만, 세 시까지? 어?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숨바꼭질 진행 중에 절대 전등을 켜서는 안 된다. 인형이 근처에 있을 때 절대 달려서는 안 된다. 인형이 쳐다보고 있을 때 움직이지 말 것. 티비는 절대 꺼지지 않도록 항상 켜놔야 한다. 티비 화면이 빨갛게 변하면 전원을 빠르게 껐다 켜야 한다. 곰인형을 들고 있는 소녀를 발견하면 방마다 놓여있는 양초가 모두 꺼지지 않도록 불을 붙여야 한다. 어려운데? 진짜 계속 해봐야 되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듣기만 해서는 뭔지 모르겠어. 일단 라이터를 획득해서 정말 시간이 계속 가고 있는 건가요? 그러네! 아직, 아직 준비 못했는데? 무서워! 아니 잠깐만! 아직 못했어! 집안의 모든 불 이거 내가 규칙을 안 지켜서 그런 거지? 아 라이터 라이터 챙겨. 아 깜짝이야! 무슨 처음 시작부터 진짜 미쳤나 이 게임! 아 나 이 게임 잘못 들고 온 것 같은데? 불 꺼. 다 껐나? 그다음에 뭐 해야 된다고? 티비를 켠다. 아 나 길치인데 큰일 났다. 어떡해?
티비 다섯 개의 양초에 불을 붙인다. 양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 됐다. 그리고 인형 불 붙이기 하나. 불이 안 붙어. 아! 아, 싫어. 아, 근데 너무 너무 안 보이던데? 뭐야, 불이 꺼져 있어 왜? 뭐야, 왜 불이 꺼져 있어? 뭐야, 왜 불이 켜져 있어 여기는? 아, 저장이 된 건가? 이거 세 시에 된 걸로? 주방불이요? 인형 옆에 양초를 켰냐고? 잠깐만. 휴, 좋아. 어, 좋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어, 티비 켜고 저기까진 됐는데 이 불을 안 껐네요. 이 불 끄고. 휴, 다행이다. 알아채서 다행이야. 세 번 하고 나는 이제 숨으면 되는 거지. 이제 일 분 안에 시작하는 건가? 아, 근데 극혐이다. 이 게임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어? 어? 저쪽으로 갔거든요? 그럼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이쪽에 뭐 있는 거 없었잖아. 아! 뭐야! 갑자기 왜? 인형이 이쪽으로 갔는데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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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양초가 모두 꺼지지 않게 하십시오. 아, 내가 양초를 안 밝혀서요? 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게임이? 이제는 무서운 게 아니고 게임을 어떻게 해야 하나 당황스럽네. 나 홀로 숨바꼭질. 걱정돼. 깰 수 있을까? 아씨. 아, 왜 처음부터 나오는데? 어, 꺼졌어. 뭐야? 어? 이 상태로 십오 분을 버티면 된다는 거지? 이 층에 한번 가볼까? 일단 불은 계속 켭니다. 양초 계속 켜주고. 그 남자의 그 인형이 어디 있을지 너무 몰라서 무서워. 아, 근데 라이터 가스 없으면 어떡하지? 어디, 어디 찾아야 돼요? 이런, 이런 곳? 아, 미친. 서랍을 열어봐야 돼. 어, 찾다. 일 층에 한번 가야 되는데. 어! 어!
뭐야, 그냥 지나가는데? 뭐야, 수도꼭지 왜 켜져 있어? 수도꼭지에 물이 흐르면 빨리 잠가야 한다. 티비 빨간 빛이면 안 된댔어. 아! 아! 깜짝이야. 아, 미친놈아. 아, 진짜. 어? 일 층에 있다, 일 층. 아! 뭔 소리야? 삐! 아, 진짜 게임, 아, 갑툭튀 미쳤냐고, 진짜. 아니, 갑툭튀 진짜 개많아. 아유, 깜짝, 아, 뭘, 아, 이 자식이 물건을 던져, 이제. 아, 아, 아우, 아우, 싫어요. 아이고, 사람 놀라는 소리 때문에 더 놀라는 것 같아, 내가. 양초 불 켜. 이로써 나는 목숨을 좀 더 연장하였다. 어? 아, 그리고 문 열리는 소리 이런 거 쓸데없이 왜 넣은 거야, 이거? 아유, 아유, 왜 자꾸 물건 집어 던지는 거야? 그리고 기분 나쁘게 이 자식이 저거 예절주입 시켜야 돼, 한번. 아, 물건을 집어 던져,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건 아니지. 아, 티비를 여러 번 눌러서? 와, 아니 전기세 걱정이 뭐 이렇게 많아.
목숨 걸고 정보드립니다. 다음 죽기 전까지 마마님은 오 번 이상 놀라십니다.
뭐라는 거야, 이씨. 아! 왜 그냥 지나가지? 움직여도 되는 거야? 아, 앞에서 뛰거나 눈이 안 마주치면 안 걸린다. 창고로 가야 되는데? 창고가 어디더라? 아! 죽여! 아니, 뭐야! 아니, 방금은, 야, 무슨, 야, 이거는 뒤를 돌 수가 없는 위치에서 그냥 태어났잖아. 아니, 갑자기 안아줘요 이러면서 내 앞에서. 근데 이 게임, 와, 가스 개많아. <laughs> 가스 개많아짐. 그래도 이제 슬슬 고여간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그냥 물 끄고 불 붙이고 티비 빨가면 안 되고 그 뭐야 여자애 쳐다보지 말기, 인형 조심하기, 뭐 이게 다인 것 같은데? 뒤도시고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불 켜줘요. 요 촛불도 켜줄게요.
뭔 소리예요? 이상한 소리 내지 마세요. 이상한 소리 싫어요. 일 층으로 내려가는 길목에 만나면 어떡하지? 다시 올라갈 때까지 여기 대기. Good! 물 꺼주고 티비 켜주고, 그리고 여자애가 나타날 때가 됐어요. 이제 둥 하고 나타나면 갑자기 주인공이 <laughs> 막 이렇게 하면서 깜짝 놀랄 거예요.
삼, 이, 일, 으악.
말하는 대로. 아용. 이 층으로 올라가서 불을 켜져 있네요. 당황스럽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 불은 꺼져 있을 거거든요. 이쪽 불도 꺼졌죠. 마침 다시 켜줘요.
지나갑니다.
이건 예상치 못했는데요. 이건 예상 못했어. 설마 이 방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지?
지나갑니다.
들어왔는데. 뭐지? 그냥 지나가셨어요. 어? 히! 라이터 불이 없으면 살 수 없는 나는 어두워서 안 보여. 아! 아, 이거 무슨 억까 패턴이야. 아니, 못 움직이게 묶어놓고 패는 게 어딨어. 아, 어렵다, 어려워. 그리고 약간 나만의 그 루틴을 좀 짰달까? 어디로 가야 할지 약간 알겠어. 알겠어. 괄호 모름. <laughs> 아닙니다. 저는 완전 고였다고요, 이 게임에. 어? 왜 이래, 왜 이래. 으이! 왜 이러실까요? 제가 그냥 지나가는데. 왜 물건이랑 액자를 막 집어 던지시나요? 예? 왜? 뭐, 뭐, 뭐 이 자식아, 뭐, 나올 거면 나와봐! 이 자식이 이거! 이제 내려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내려오시나요? 지금 몇 명이 기다리는 줄 아십니까, 당신을? 예? 빨간 인형씨 어서 내려오세요!
지나갑니다.
늦으셨습니다. 왜 늦으셨나요? 얼굴이 참 도자기 같으시네요. 지각이요, 지각. 입에 토스트 물고 지고쿠 지고쿠 외치면서 달려오지요!
<laughs> 놀란 거 아닙니다. 저 녀석이 자꾸 예의 없게 굴길래 제가 한번 윽박 질러준 거예요. 예? 자식이 말이야, 지금 어른이 지금 숨바꼭질 혼자 하고 있는데 지금 뒤에 와서 웃어? 비웃으면 돼, 안 돼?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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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어른이 지금 친구 없어서 혼자서 숨바꼭질 하는 게 웃겨? 이 녀석이? 그러면 안 돼. 어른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자, 올라가세요, 얼른. 얼른 올라가세요, 얼른. 빨간 티비 이것도 그냥, 어? 왜 빨갛게 만들고 난리야? 나는 하얀색이 좋아, 빨간색보다. 이 물도 봐, 왜 빨간 물이야 이거. 물이 자고로 투명해야 물이지. 빨간색 물을 누가 마셔? 어허, 이거 지금 내 이놈! 땡! 예끼 이놈 이거 어른이랑 눈을 마주쳤으면 인사를 해야지 이 자식이 이거.
꼰스멜.
못 본 척하고 저 지나가는 거 봐. 아주 그냥 청학동 한번 가야겠어. 지금 동방예의지국에서 어? 청학동 훈장님께 한번 보내야겠어 너. 오, yes. 청학동 오셨나요? Yes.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 지나가세요, 어린이. 예, 지나가서 쨍그랑 소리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지나가세요. 예, 먼저 지나가세요. 예, 저 그냥 뒤따라갈게요. 예.
꼬마 어린이한테 겁먹다.
어린이한테 겁을 먹다뇨. 그러면 손에 칼을 들고 있는데 그러면 겁을 먹지 안 먹습니까? 예? 당신 같으면, 당신 같으면. 이 녀석은 손에 곰돌이를 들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무섭, 뭐야? 아, 안 돼. 어, 스르르 스르르 잠이 듭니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예, 행님 지나가시죠. 예, 행님 저랑 눈 마주치셨네요, 행님. 행님 제가 항상 존경하고. 가만히! 가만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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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하나 교훈을 얻은 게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숨바꼭질을 혼자 하고 싶어도 나 홀로 숨바꼭질은 절대 하지 말자. 진짜 살면서 그런 과오는 저지르지 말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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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이지? 시간 십, 십이 분? 잠깐만, 삼 분? 어, 뭐야? 방금 뭐야?
뭐야, 뭐야.
모르겠어, 뭐였지? 형님 내려오셨습니까? 아. 어? 어? 왜 저래? 형님 왜 저러십니까? 십오 분이 된 건가? 잠깐만, 시간, 시간, 시간! 십오 분 지났다! 불 켜고 종을 세 번 울린다! 됐나? 어?
나 있다! 안 나 있다! 김마마 우승! 이 시간 이후로 그 인형은 움직이지 않았다. 하지만 가끔 악몽을 꿀 때마다 그 인형이 나타나곤 했다. 아우! 아니 뭔 마지막까지. <laughs> 아니 마지막까지 뭐 이래. 하지만 나 이 게임 깨버렸다. <laughs> 나 이거 깰 수 있을 줄 몰랐어. 그래가지고 진짜 깰 수 있을 줄 몰라가지고 안 되겠다. 이 게임 투수들한테 나중에 딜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됐을 때 이 정도면 깬 걸로 하죠? 하고 끌려고 했는데 아니 어떻게 해 이게 어떻게 됐지? 내가 너무 고였나? 음.
이제 어려움하죠?
자, 오늘의 게임, 예, 나 홀로 숨바꼭질. <laughs> 나혼숨 한번 해봤는데요. 예, 뭐 쉽네요. Easy, very easy. 이건 뭐 제작자님께서 난이도 조정 좀 하셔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유바 유바. 근데 별로 안 무서운데? 음.